오하요 고자이마스. 오늘 아침에 아오모리를 떠날 건데 체크아웃 하기 전에 여기 아오모리 역 근처에 있는 몇 군데를 좀 걸어 다녀 보려고 나왔습니다. 계속 눈이 내리고 있고, 예, 아주 폭설은 아닌데 그래도 좀 내리고 있습니다. 계속. 어, 제가 일본에 오기 전에 일본에 폭설이 한번 내렸다고 뉴스에 막 나왔었죠. 그때는 진짜 폭설이었거든요. 예. 제 게스트하우스가 여기고요. 여기가 이제 기차역인데, 기차역 바로 옆에 뭐 이렇게 볼거리들이 좀 있어요. 여기가 이제 네무로 뭐 뮤지엄 이렇게 부르는 공간이고, 저희가 이제 그 A-Factory, 네, 여기가 아오모리가 그 사과로 유명하대요. 그래서 그 사과 관련된 무슨 쇼핑몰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박물관은 건물 모양이 되게 예쁘다고, 특이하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. 예. 또 저쪽으로 조금 가면 옛날에 이제 홋카이도로 기차를 실어 나르던 배, 저거 저거죠, 저 배. 예, 저것도 이제 정박해 있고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, 박물관인데 이거 입구예요. 되게 예쁘죠? 박물관 한번 들어가 볼까? 예. 여기가 무슨 어, 유료로 구경하는 공간도 있고 또 무료로 구경하는 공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홉 시에 문을 여네. 지금 아홉 시인가? 아직 문을 안 열었나? 아, 문 열었네요. 음. 이 아오모리가 이 네부타라고 하는 걸로 유명하답니다. 네부타가 나도 뭔지 몰랐는데 이렇게 뭐 이렇게 종이로 안에 등처럼 만든 그런 거를 네부타라고 하나 봐요. 그래서 저 위에 보면 요런 것도 똑같이 이제 네부타라고 부르는 거고, 그러니까 요런 거를 만들어서 퍼레이드 같은 걸 하는 거죠. 네.
이 안에 돈 내고 들어가면 무슨 그 퍼포먼스 같은 거를 한답니다. 이 네부타를 이용한. 그거를 위해서 돈을 내는 건데 그 정해진 시간이 있어 가지고 지금은 또 들어갈 이유가 없죠. 예, 아침 일찍 하진 않는다고. 아, 저기 나와 있네. 아, 요거는, 요건 영화구나. 숏 필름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. 음. 안에 전시물 같은 게 좀 보이네요. 그죠? 갑자기 또 눈이 많이 온다. 사과 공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열 시에 오픈이구나. 에이, 뭐 이렇게 생겼는데요. 여기는 사과 관련된 거를 이렇게 많이 파나 봐요. 네. 열 시에 오픈이라는데, 이거 굳이 안에 들어가 볼 마음이 큰 건 아니니까 그냥 안 보는 걸로. 열 시 반쯤 가려고 했거든요. 저기 하코다테 쪽으로 출발하려고 했거든요. 여기는 요, 요런 진짜 이게 많다. 이렇게 세워놓은 거 있죠. 이게 이 고장의 특징인가 봐. 아까 뭐라 그랬지? 이걸 네부타. 아, 네부타라고 그랬죠. 네. 요렇게 큰 다리가 있고, 이 교량은 어떻게 이어지는 거지? 왜 교량을 만들었을까요? 차역을 지나가려고 만들지는 않았을 텐데.
저기 보이는 저 이제 배가 어, Memorial Ship이라고 적혀져 있죠. 옛날에 이제 하코다테랑 아오모리를 잇던 연락선인데 저기 기차를 실었답니다. 저기다가. 지금은 이제 당연히 운행을 안 하죠. 신칸센이 연기를 하니까. 지금은 약간 박물관 이렇게 쓰고 있다고 하네요. 네, 하코다마루, 하코다마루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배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길이 어디야 이거? 아, 이거 길이 아니었네. <laughs> 바닥이 푹푹 빠지길래. 네. 저 이제 배 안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들어가려면 입장료를 내야겠죠? 입장료 안 내고 그냥 그걸로 아침 사 먹겠습니다. 여기가 입구인가 보다. 저는 그냥 배만 보러 왔습니다. 배만. 하코다마루 아오모리라고 적어놨네요. 여기로 들어가서 절로 나오는군요. 뭐 그렇습니다. 네. 저쪽 건너편에 가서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. 저 앞에 보이는 건물 있죠? 저기 약간 삼각형의 위에 둥그렇게 붙어있는 저 건물, 저게 아스팜이라는 건물인데요. 저 꼭대기층이 이제 전망대예요. 날씨 좋으면 홋카이도도 보인다는데 지금은 뭐 바로 앞도 잘 안 보일 것 같아요. 음, 여기서 또 보니까 이쪽에 네무로 박물관이 네, 잘 보이네요. 사진을 하나 찍으려고 왔습니다.
꽤 기다려야 되네. 이 장면은 항상 너무 예쁜 것 같아. 기차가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는 게.
新青森、新青森です。お降りの際は、車内に落とし物や忘れ物ござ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。手続口、新幹線乗り換え口はにかいとなります。
아, 눈이 엄청 내리네요.
新幹線ご利用のお客様は、にかい乗り換え口を通りまして、新幹線乗り換え口をお待ちください。
다시 함박눈이다.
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신아오모리역에 도착했습니다.
新青森、新青森です。
이제 여기서 신칸센을 타고 하코다테로 넘어갑니다. 여기 신아오모리 역에도 이런 내부로가 있네요. 아, 눈 진짜 많이 온다. 야, 오늘 저기 좀 걸어야 되는데 눈이 이렇게 많이 오면 또 난관이네. 열한 시 이십 분. 어, 십삼 번 트랙인가?